네, 이제 그 스트립 클럽 갔다 왔는데요. 어, 저는 한 사, 오십 분 이 정도밖에 안 있었어요. 어, 랩댄스는 음, 아쉽게도 그 오늘은 사람이 댄서보다 훨씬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좀 선택받지 못했고, 그래서 네, 그리고 이제 증거입니다. 이거는 갔다 왔다는 증거고, 자, 팁을 알려드리자면은 어, 일단 doorman이 있는데 어, 그 doorman한테 어, 팁을 좀 주세요. 한 오 달러 정도 주면 되거든요. 어, 그 오 달러 주면은 그러면은 이제 들어갈 수 있게 해줘, 해줘요. 그러면은 어, 들어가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음료수 시키고 막 이제 여정을 시작하면 되는데, 그냥 이제 구경하다가 끝났습니다. 예, 뭐 별거 없었고 그냥 구경하다가 어, 다른 사람들 뭐 랩댄스 열심히 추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렇구나 하고 그냥 딱 한 사, 오십 분 스트립쇼 몇 개 보고 왔어요. 근데 어, 제가 방금 보여드린 저 장소는 한 번쯤 가볼 만한 게 어, 가격을 바가지를 안 씌우더라고요. 보통 이제 스트립 클럽 가면은 그 바가지 같은 걸 되게 많이 씌우거든요. 돈이라든가 팁이라든가 뜯어낼 수 있는 걸 최대한 뜯어낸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게 없고 좀 이제 투명하게 운영되는 것 같으니까, 그리고 제가 직접 경험했고 어, 인터넷 후기로도 이제 댄서들이 늙었다 이런 평가들은 있었는데, 그래도 이제 가격을 바가지 씌운다 이런 평가가 없어서 한번 그 그냥 심심해서 가본 거고요. 어, 총 이제 일단 바텐더한테 팁 일 달러 주고 버드와이저 하나 구 달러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doorman한테 오 달러 팁 준 거 해가지고 십오 달러 딱 쓰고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스트립 클럽 이거 이용 관련해서 간단하게 안내 드렸고요. 예, 그럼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